씨게이트 아이언울프 프로 이십사 테라 NAS 전용 하드디스크에 대한 소개입니다. 아이언울프 그리고 프로 버전으로 나뉘는 차이는 오천사백 알피엠, 칠천이백 알피엠의 속도의 차이가 존재하며 보다 긴 수명을 지닌 프로 버전은 스물네 시간 풀가동되는 NAS에 더욱 적합한 모델이 아닐까 합니다. NAS는 구글 드라이브나 클라우드처럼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을 즉각적으로 저장할 수 있으며 이를 본인뿐 아니라 또 다른 사용자와의 공유가 용이하기 때문에 팀워크가 필요한 직종에서 유용합니다. 물론 개인 백업 및 자료 정리나 보관 용도로도 적극 활용해 봄직하죠. 스마트 티비와의 연동으로 NAS에 저장된 사진, 영상을 재생할 수 있으며 티비 사양에 따라 upscaling 기술을 적용 가능합니다. 이를테면 full HD 영상을 포케이급으로 업화질을 올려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질적인 측면에서 NAS를 사용하는 메인 용도는 아무래도 사무실이나 회사와 같은 공간에서 팀원들과의 원활한 파일 공유로 작업 효율을 높이는 것이 아닐까 하네요. 그것도 파일 용량이 작은 문서 파일이 아닌 포케이 이상 고화질의 영상 작업물을 공유할 수 있으며 이를 함께 작업하여 최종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팀 작업에 있어 NAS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NAS의 데이터를 기록하고 처리하는 핵심으로 보실 수 있는 하드디스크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갑니다. 씨게이트 아이언울프 프로는 상업 및 기업용 NAS에 최적화된 고성능 하드드라이브로 최대 이십사 테라바이트의 대용량을 지원하는 하드입니다. 연간 오백오십 테라바이트에 달하는 고강도 workload가 가능하기 때문에 막강한 성능을 나타내죠. 이는 경쟁사 NAS 모델과 견주어 일 점 오에서 이 배가량의 높은 수명을 나타내는 사양입니다. 호환성도 고려해 보아야 하는데요. 큐냅 등을 비롯한 주요 NAS 브랜드와의 광범위한 호환성을 보이며 안정성의 경우 구동 온도 사십오 도로 통상 NAS 시스템에 cooling fan이 구비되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사십 도 초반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순차 읽기 속도는 최대 이백팔십팔 메가바이트 per second로 이십사 테라바이트의 고용량과 더불어 준수한 처리 속도를 보입니다. 개인 NAS로 실사용 중인 도시바 하드와의 벤치마크 속도를 비교한다면 모든 지점에서 앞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이언울프 헬스 매니지먼트는 NAS 내 모니터링과 건강을 테스트하며 이상이 발생 시 즉각 대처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씨게이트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큐냅, 큐산과 같은 NAS 제조사에서 적용이 되며 유지 보수에 대한 명확한 tool입니다. 아이에이치엠은 NAS OS 내 Storage 탭에서 이를 살펴볼 수 있으며 예약 검사 테스트 설정이나 스마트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주기적인 디스크 테스트로 데이터 손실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으며 NAS의 유지 보수 측면에서 명확한 기술을 지원합니다. Accelera 기술은 NAS 환경을 위한 전용 펌웨어 기술로 RAID 최적화, dual plane balancing, 전력 관리 기능을 포함, 멀티 사용자 환경에서도 일관된 속도와 높은 안정성을 유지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진동이 많은 NAS 케이스 내부에서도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엔터프라이즈급 RV 센서를 탑재하였습니다.
다수의 하드 드라이브가 장착된 NAS에서 드라이브 간 간섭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소음적인 측면도 양호하고 NAS 설정에 용이합니다. 거기에 레스큐 무상 복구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죠. 타 브랜드에는 이와 같은 무상 복구가 없는 제품들이 있지만 씨게이트에서는 아이언울프 라인업뿐 아니라 씨씨티비용 스카이호크, 라시 라인업 등에서도 레스큐 무상 복구가 적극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단순 속도로 경쟁하는 것이 아닌 소중한 데이터를 보관하고 활용하는 데 신경을 쓴 모델이라 느껴지네요. 그렇다 보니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해볼 NAS의 하드 드라이브로서 꼼꼼히 체크해볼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